부동산 중 아파트 투자 요건이 있습니다. 거기는 약 세 가지를 보는데, 하나는 외국에서 국내에 들어오는 통화량 대비 소비와 재투자를 제외한 나머지가 잉여 수입인데, 이 부분이 부동산 투자에 유입되는 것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이에는 금융과 정부 정책을 고려합니다. 이 정부 정책뿐이 아니라 이 부동산 시장은 일정한 사이클을 그리는데, 이게 대개 대통령 임기 4년차에 꼭 대폭 상승해 왔습니다. 내년이 바로 그 4년차가 되는데, 이는 집권 말기에 경기 진작 필요 요구 때문에 그렇다고 봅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서민 입장에서는 소액 재테크를 해야 하는데, 이 가격 상승 편차가 상대적으로 큰 곳에 해야 될 것입니다. 그 얘기는 동시에 현재 가격은 상당히 싸서 서민들이 부담할 수 있는 정도 한도여야 될 것입니다. 따라서 여기에 알맞는 곳으로 1. 세 가지를 추천하겠는데, 1. 상대적으로 가격이 싼 지역이 바로 이 상계동 지역입니다. 특히 교차 역세권은 나중에 재건축 문제 때에는 특별한 프리미엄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용적률상의 유리점입니다. 1. 상대적으로 싼 지역, 가격이 싼 지역이 바로 상계동 지역입니다. 다음 두 번째는 개발 호재가 있습니다. 하나는 이 상계동 소재 창동 이 차량기지라는 곳이 있는데 약 한 5만 평 가까운 곳이 다른 곳으로 진접이라는 곳으로 경기도로 이전해 갈 것인데 4호선이 그리로 연장될 것으로 알고 있으며 2013년부터 시작해서 2017년에 완료되는 것으로 현재 발표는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전하고 나면 어떻게 할 것이냐? 여기는 업무지역으로 개발하기로 발표가 되어 있습니다. 그 얘기는 출근할 직장이 많아진다는 것이고, 이 상계동의 이제까지의 단점이었던 가격이 상대적으로 싼 원인이었던 베드타운 문제를 상당 부분 해소할 것이기 때문에 개발 호재가 되는 것입니다. 끝으로 세 번째는 여기는 22년이 되었습니다. 그 현재 재건축 법률안에 의하면 그 도표에 따라서 볼 때 34년입니다. 1988년 준공 입주한 걸 기준할 때 34년이면 현재 22년이 만 22년이 지났고 앞으로 12년이면 충분히 될 것이라고 보며, 앞으로 한 3, 4년에서 5년 이내에는 재건축을 대비하는 기대 수요가 대단히 커질 것으로 판단됩니다. 제2 이야기 하나 제 판단을 잘 숙고하시고 고려하셔서 투자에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부자공인중개사 대표 유성현 인사 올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부자 되세요.